자, 우리 시청자 형님들이 이제 헬 디아런 승객으로 있을 때 갖추셔야 할 기본적인 소양을 설명해드리는 가이드 영상을 하나, 하나 또 찍게 됐네요. 잘 보시고 버스를 타게 될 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포탈이 열리면은 들어와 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요 앞에 가면은 요 공터에, 이쪽 공터에 뭉탱이들이 있어요. 몸 뭉탱이들이 있으니까 어, 일단은 이 뭉탱이들 잡으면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옮기고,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으면 요 앞에 뭉탱이를 잡아요. 그럼 거기 다 잡은 거 위로 더 올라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넘어옵니다. 또 이쪽에 이런 데서 대기하고 있다가 요 앞에 이 꺾는 지점까지 몹을 잡, 잡고 넘어가는 걸 보면은 그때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넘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대기를 합니다. 그러면 요쪽 공터 몹을 다 잡고 넘어가는 걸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달려가 가지고 요 귀퉁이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
Come on.
그러면은 또 이제 봉인을 다 풀고 여기 나오는 몹을 잡는 게 보일 거예요. 그 몹을 잡는 걸 보이면은 그 다음에 이동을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몹을 잡았죠? 그러면은 갑니다.
Come on.
가서 요번에는 여기서 대기를 하는 거예요. 이 선을 넘어가게 되면은 따라 여기에 있던 애들이, 이 가까이에 있는 애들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.
Follow me.
이쪽에 대기하다가 다 잡은 거 보면은 가서 여기 구석에서 대기, 어, 여기 구석에서 얌전히 대기를 하면 됩니다. 여기 구석이나 아니면 이쪽이 길이 뚫려 있으면 반대쪽 구석에서 대기를 하면 돼요. 몹이 안 보이는 곳에서 잡혀도 경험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기사가 이동하는 걸 보면은 이쪽에 대기하면은 어그로가 끌려도 얘네들이 멍청해서 벽만 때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여기 공터가 또 잡, 다 잡는 걸 봤다. 그러면은 이제 이쪽 구석이나 이쪽 구석이나 이 양쪽 구석 중에 한 곳 마음에 드는 곳에서 또 구석에 짱 박혀갖고 기다리다 보면은 경험치 먹으면서 안전하게 런방에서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음, 저랩분들은 꼭 저기만이 아니에요. 요, 여기 구석, 여기 구석, 여기 구석. 구석에 있으면은 안 죽습니다. 이 디아가 이 불, 동그랗게 불로 된 노바 쏘는 거요, 쏘, 그걸 쏴도 죽질 않아요. 딜이 안 들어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까지.